음, 지금부터 보실 영상은 무가공 배선 작업에 대한 내용을 어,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무가공 배선 작업이 어떤 작업인지 궁금해 하시고 사진 자료로는 이해가 잘 안 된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지금부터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 무가공 배선 작업이라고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본 배선은 차량의 순정 오디오 배선인데요. 내비를 매립을 하게 되면 순정 오디오 배선에 반드시 추가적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 배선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나비 같은 경우에 이렇게 그 트립에 들어가는 어, 전원 배선, 그리고 지금 올뉴쏘렌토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 오디오 자체가 캔통신을 하기 때문에 이 캔통신 선도 연결을 해줘야 되고요. 뭐 일반 차량은 이 캔통신 선이 아니라 그 핸들 리모컨 배선을 연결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렇게 되게 되면 순정 오디오 배선을 당연히 가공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저희의 무가공 배선 작업은 어, 이러한 순정 오디오 배선을 일체 가공을 하지 않는 하나의 모듈로 되어 있는 무가공 배선 모듈인데요. 내비의 전원이라든지 모든 부분을 다 이 모듈 작업을 통해서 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차량의 순정 오디오 배선을 손을 댈 일이 전혀 없습니다. 이 배선 자체는 아이나비 엑스원에 물론 최적화가 돼서 만들어졌고, 현대 기아차의 삼 세대 신형 오디오 그리고 일부 이 점 오 세대 신형 오디오 배선에 맞게끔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모든 배선을 jack by jack으로 연결이 할 뿐만 아니라 듀얼억스 기본 서비스로 내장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내비 매립을 하시는 경우에 파인드라이브, 아이나비 할 거 없이 모두 무가공 배선 작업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어, 이러한 작업을 통해서 순정 오디오의 배선을 일체 가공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납땜을 할 필요도 없고요. 이 배선 자체가 저희가 자체 공장에서 생산을 한 제품이기 때문에 배선에 모두 땜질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희가 손으로 작업하는 게 아니고요. 저희가 이건 공장에서 모두 제품을 찍어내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어, 현대기아차는 모두 이렇게 작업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이 모듈에는 기본적으로 듀얼 사운드를 연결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듀얼 사운드를 시공을 하고자 하시는 경우에는 어, 듀얼 사운드까지도 순정 오디오의 배선을 일체 가공하지 않아요. 저희는 가공하지 않습니다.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내비 매립을 하는데 순정 배선을 가공하지 않는다. 저희의 이 무가공 배선으로만 작업이 가능합니다. 현재 이 무가공 배선은 저희가 현재 그, 어, 알투하우스와 그 다음에 아이오토, 만촌동 아이오토에서만 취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자세한 문의나 상담은 저희 알투하우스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배선 작업을 저희가 직접 개발을 한 제품이고요. 어, 듀얼 사운드 자체도 저희가 직접 개발한 모델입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의 안내 음성이 차량의 스피커를 통해서 출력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볼륨 노브가 이렇게 장착이 될 뿐만이 아니라 on/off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볼륨 조절이 가능하고요. 별도의 모듈이고 저희가 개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모듈이 통째로 이렇게 저희가 이것도 개발한 거예요. 그래서 어, 내비를 작업을 하실 때 이런 식으로 작업이 가능하도록 저희가 무가공 배선 작업을 하고 있는 거고요. 궁금한 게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들. 음, 내비를 깔끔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단순히 듀얼억스를 jack by jack으로 연결하는 개념이 아니라 내비 매립을 할 때 순정 오디오의 배선을 일체 가공하지 않는다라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충분히 참고를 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해봤고요. 자세한 문의는 알투하우스로 전화를 주시면 되고요. 이 듀얼 사운드의 경우에는 국산차뿐만이 아니라 현재 수입차에 모두 작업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비엠더블유, 아우디, 벤츠, 뭐 그 이외에 기타 등등등. 어, 인터페이스 작업을 하셨는데 내비게이션 소리가 너무 작거나 억스가 지원이 되지 않는데 소리가 너무 작다. 고민할 거 없이 이 듀얼 사운드를 시공하시면 되는 거예요. 수입차는 제가 현재 전 종류의 차종을 맞춰봤기 때문에 인터페이스 작업이 가능한 경우에는 듀얼 사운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문의와 상담은 알투하우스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저희 알투하우스의 무가공 배선 작업과 듀얼 사운드 그리고 어, 듀얼억스까지 지, 지원이 되고 순정 오디오 배선을 가공하지 않아도 작업이 가능한 이 모듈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